여성단체협의회 화이팅! 이상숙 화이팅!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천단체협의회 부회장을 맡은 이외숙입니다. 영천시 영천단체협의회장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애써주고 계시는 최기문 시장님과 이호성 명예회장님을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선미 명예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선태 영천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춘우 경북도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성호 경상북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수혜 영천시의회 행정문화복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상호 영천시의회 산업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혜자 영천시의회 의원님이시자 8대 9대 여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기태 영천시의회 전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갑균 영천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용문 영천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협회 회장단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제15대 회장 신말자. 기하께서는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장으로 재임하면서 여성의 권익 정진과 사회 참여에 헌신적으로 기여함은 물론 지역사회 및 시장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그 고마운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영천시장 최기문. 표창장 회장 말자. 표창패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장 신말의회 의장 김선태. 의장님 감사합니다. 다같이 차렷 경례.
공로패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제15대 회장 신말자 기아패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사무국장 이순옥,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감사 이동봉. 네, 다같이 차렷 경례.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이임회장 신말자입니다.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제15대 16대 회장 이취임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십니다. 2023년 여성권익 증진과 양성평등 사회 여성 리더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다는 이념으로 이 자리에서 취임식을 했습니다. 16개 단위단체 회장님 덕분에 소통과 화합으로 여성단체 협의를 잘 이끌어 갈 수 있었다고 생각. 직전 회장으로서 열심히 도우겠습니다. 신임 이상숙 회장님과 임원들에게 축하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숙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이외숙 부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이정옥 감사님을 소개합니다. 김경숙 서기님을 소개합니다. 저는 사무국장 김건희입니다. 회장님께서 제16대 이상숙 회장님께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길을 전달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이상숙 회장님은 1967년 경북대학교 사범대학을 졸업하시고 2015년 동국대학원 상담과 석사를 취득하셨으며 2016년 미국 피몬트 대학원에서 대체의학 석박사를 고려수지침 봉사단 영천시지부 회장을 맡고 계시며 영천시 평생학습관에서 사회교육 수지침 강사로도 활발히 활동 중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 제16대 회장으로 취임하게 된 이상숙입니다. 협의회는 지역사회 발전과 소외된 이웃에 대한 봉사의 실천, 여성의 권익증대와 사회 참여를 넓혀나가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협의회 발전을 위하여 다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갑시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항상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함께 외쳐주십시오. 하나, 둘, 셋! 축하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여성단체협의회 화이팅! 이상숙 화이팅!